오잉. 오잉. 와. 아, 간호사 복장 같아. 다음 복장.
나도 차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너 데리러 갈게. 맞아. 아유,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엄마랑 아빠랑 오랜만에 셋이 놀러와서 너무너무 신나니까 그렇지.
지금 비 안 와?
지치네, 지쳐.
비 와? 우산 챙겨야 되겠네? 알았어. 아, 나 지금 다 젖잖아.
양이야?
<laughs>
신나는 발걸음. 오늘은 다리걸을 써볼까?
약간 웰시코기 같지 않아?
너 진짜 심해.
저 둘은 지치지도 않나 봐. 아빠, 너무 힘들어.
이제 그만 집에 가고 싶어요. 드디어 결제한다고. 이제 집에 갈 수 있어. 저쪽인 것 같은데.
이쪽이야, 이쪽.
저쪽인데.
이쪽이라고.
저쪽인데. 저쪽이잖아! 아, 우리 차 아니야.
오른쪽에. 엄마 픽은 왼쪽이야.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오른쪽이야.
승리를 거머쥘 자는 누구인가?
오른쪽이야. 진짜 오른쪽이야. 진심. 아, 왼쪽이네. 아. 봐버렸어, 우리 차를. 저 익숙한 엉덩이.
어?
아빠 배고프대.
아빠 배고픈데 집 가서 그냥 떡갈비에 먹을 거래.
아니 저기 뭐지 자기야? 순대국밥집이 하나 생겼더라. 새로운데 양평 해장국 같은 데가.
명태 껍질 드시는 그 어류 콜라겐 때문에
거기 가서 먹고 오면 안 돼?
기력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불포화지방산이 많아가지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또 창면에는 비타민 E와 B1, B2가 들어있어가지고 두뇌
갑자기? 분위기를 찾는 우리 지금 진짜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지금
시집가라고 100일 기도해.
근데 아니 그렇게 좀 안 좋은 이유보다는 야 우리 관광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했잖아.
진짜 당장 입으로
어릴 때 먹을 게 별로 없던 시절.
저 내일 빨리 먹고 불 하나만 입고 와야 돼.
진짜 이런 말 많았어.
에이, 소리야.
우리 형제는 서로 이렇게
아니, 옷이 그렇게 많은데 뭐 옷이 없어. 옷 엄청 많잖아.
짱구야.
짱구라고?
근데 웬일로 딱 붙는 걸 샀어?
딱 붙는 걸 좋아.
이거 입어 딱 붙는 거.
장난 아니야? 이걸 입으라고 나보고 이 피들스티가?
왼손을 딱 항상
몰라, 기만하네? 오. <laughs> 리얼 넘어지. 아!
이런 거 참 많아.
Hi.
진짜 많이 왔네.
Bye.
노래네요 이거는?
감사합니다.
이거 아침에 먹고 가든지. 아, 그거 먹자. 그 주던 거.
그래?
와. 너 어제 너 다 튀겼다. 큰일 났다.
와.
내가 잘 안 보려고 그랬는데 국물이 괜찮아. 그치?
저도 언니 얼굴 콩 치는 거 아니야?
응?
아이씨, 코를 왜 뽑아? 개 아프네, 진짜. 아, 진짜 이상해. 아. 뭐, 아, 우리에게 그 어떤 시련이 있을지라도 방금처럼 이렇게 뛰어넘으면 되는 거야. 헤이, 언니 이거 어때? 언니! 아, 그래? 이것도 예쁜데? 언니 약간 그런 소재에 언니가 꽂혔네, 보니까.
근데 이거 만져봐.
어.
엄청 하늘하늘한 거야. 완전 편한 거야.
어. 오!
그치?
어, 괜찮은데? 그걸로 하나 해.
아, 이거 다, 이거랑 이것도 있어. 이거는 덜 후불후불한 거.
아, 아니야.
이거는 후불후불한 거. 자, 이 솜사탕도 있고요.
아, 아니야.
거울 느낌이잖아.
Everybody look at me. 계속 비슷한 것만 고르네, 진짜.
아, 이렇게 내 입맛에 맞는 거 찾기가 힘드네.
그래, 그렇지. 뭐 인터넷으로 쇼핑해도 아무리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찾기도 어려운데.
H&M 가보자, 오랜만에.
아.
H&M은 기본 티가.
Hey,
Why are you so upset?
I'm not upset. I'm sleepy.
Yeah.
아하.
이런 거 잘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 <gasps> 찌찌 가리개. 어, 이거 도경수 그거 아니야? 도경수 엑소 미녀와 야수 나왔을 때 입었던 그런 <laughs> 옷인데.
아, 그러네.
아, 털 뽑지 말라 했지?
안 뽑아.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하나라도 뽑혀봐. 바로 집 갈 거야. 어, 간호사 복장 같아. 다음 복장. 오, 예쁜데? 어, 시원해 보여, 그냥. 시원해 보인다고. 머리 뒤로 넘겨봐.
머리 이렇게 쪼매고 하면 좀 괜찮아.
어, 뒤에가 이쁘네.
여기가 너무 좁지, 목이.
아, 근데 그래야 좀 안전하지 않아? 아, 그러네. 좁네.
그치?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입고 왔어야 되나?
아, 옷은 이쁜데 단추가 마음에 안 드네.